안녕하세요. 쩡기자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상품은 한국판 뉴딜 ETF 상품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매스컴에서도 많이 소개됐었는데 이미 10월 7일 날 상장했어요. 미래에셋의 한국판 뉴딜 상품 ETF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K 뉴딜이라고 엄청 핫해요. 정부에서 신성장 산업이 무엇인가 지금 열심히 찾아서 그 종목들을 발굴하고 지수화해서 지금 상품으로 내놨습니다. 일단 문정부에서 한국판 뉴딜에 앞으로 5년간 170조를 투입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9월 7일 날 미래 성장 주도 산업으로 BBIG, 배터리, 바이오, 인터넷, 게임, 그래서 이 4개 산업으로 K 뉴딜 지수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게 거래소에 발표가 됩니다. 10월 7일 날, 이번 달이죠. 이번 달 미래에셋에서 타이거, BBIG, K 뉴딜 ETF 그 시리즈 5종을 상장시켰습니다. 15일자 기준으로 3,146억 넘게 지금 이번 주 코스피 시장도 그렇게 좋진 않았던 것 같아요.
지금 몰려
지금 오르락 내리락, 특히나 이 바이오는 지금 코로나 치료제가 만들어진다는 소식이 있으면 급격하게 푹 올랐다가 다시 또 치료제에 무슨 문제가 있다, 결함이 생겼다 하면 다시 쭉 내리고, 지금 주식이 변동성이 큽니다. K뉴딜 미래에셋 상품들도 사실 수익률이 아주 좋지는 않았습니다. 상장하고 첫날 이튿날까지는 상승을 하다가 그 다음 날에는 좀 조정받는 모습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대표적인 BBIG K 뉴딜 상품입니다. 빨간 그래프로 차트가 올라가다가 봉차트가 그 다음부터 지금 파란색으로 내려가고 있어요. 시가총액 상위 3개씩, 배터리에서 3종목, 그리고 바이오에서 3종목, 인터넷에서 3종목, 게임에서 3종목, 이렇게 3종목씩 12개 종목에서 첫 번째 B, 배터리에 해당되는 그래프입니다.
PIG에 들어갑니다.
이렇게 2차전지 종목은 상위 10종목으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BBIG에 들어갔던 상위 3종목이 75%를 차지하고 나머지 7개 종목이 25%를 차지합니다.
그래서 2차 전지 그래프도 보니까 역시나 지금 조정을 받는 바이오만 담은 거죠. 시가총액 10위에 들어가는 바이오 그룹을 들었습니다. 이게 이름이 ETF라 그래서 굉장히 어려워 보이잖아요. 영어로 말하면 Exchange Traded Fund라고 펀드 종류긴 한데 주식처럼 바로바로 사고 팔 수가 있어요. 투자자의 입장에서 이제 사고 싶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마이너스일 때 들어가는 게 더 유리하니까 이게 또 하나의 기회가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도 듭니다. 정책 모멘텀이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이게 지금 마이너스로 좀 내려가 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더 싸게 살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거죠. 이걸 좀 지켜보시다가 이렇게 정말 더 하락하거나 더 내려갔을 때 사시면 더 유리하신 거고요. 또 사셨다가 이제 오르는 구간에 여러분의 차익을 남기셔도 됩니다. 저는 일단 이런 상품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지켜보시라. 그리고 정부에서 이렇게 밀어주고 있는 상품이 있다. 그걸 좀 알고 계셨으면 하는 마음에서 제가 이 상품을 소개해 드립니다. 이 여러 가지 10개 종목에 골고루 들어있는 나는 바이오에 관심이 있다. 그러면 이 바이오 ETF를 사는 겁니다. 그러면 주식 종목처럼 마음대로 사고 팔 수 있는 거고요. 주식처럼 나는 더 싼 돈으로 여러 가지 종목을 투자할 수 있는 거죠. 정부에서 한국판 뉴딜이다 하고 해서 미래의 성장 동력이 있는 미래 성장을 주도할 사업이 뭐냐, 이 BBIG라는 이 산업군이 나온 겁니다. 2차 전지 좋고요. 바이오 산업 좋고요. 인터넷, 게임, 미래 성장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 4개 산업에 해당되는 시총 상위 종목들을 뽑아서 미래에셋에서 종목들을 잘 엮어서 ETF 상품으로 내놓은 거죠. 첫 번째가 배터리에 해당하는 10개 종목, LG화학, 삼성 SDI, SK이노베이션. 이제 두 번째 칸으로 넘어가서 삼성 바이오로직스, 셀트리온, SK바이오팜 쪽이 바이오 해당되는 시가총액 10개 종목입니다. 이제 세 번째 네이버, 카카오, 더존, 비존 이쪽이 인터넷에 해당되는 10개 그룹입니다. 마지막 NC소프트, 넷마블, 펄어비스
게임에 해당되는
되는 기업들입니다. 우리가 한 개 한 개 이 종목을 사기가 어렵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종목을 그 군으로 묶어서 성장성이 있으니까 이 성장성 있는 상품으로 만들어서 미래에셋에서 판 겁니다.
뭐 돈이 있으신 분들은 그 시가총액에 해당되는 뭐 1등, 2등, 3등 시가총액 제일 큰 순서대로 내가 그냥 개별 종목으로 투자하셔도 되겠죠? 하지만 내가 싼 돈으로 이 성장 가능성이 있는 기업들에 내가 투자를 하고 싶다고 하셨을 때는 이 ETF 상품이 내 작은 돈으로 수익을 볼 수 있는 유리한 상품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렸듯이 그래프가 상장하고 첫날, 이튿날은 올랐는데 그 다음에 이렇게 내리막 선을 좀 긋고 있잖아요. 하지만 이거는 성장성이 있는 그런 상품으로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정권이 유지되고 정책 모멘텀이 작용하는 그런 일정 기간 동안은 이런 정책 주도형 펀드나 정책 주도형 지수는 벤치마크를 웃도는 성과를 낸다. 중장기적으로 강세 가능성이 높다. 이게 전문가들의 멘트예요. 그 많은 종목들 제가 40개 기업을 보여드린 건데 그 기업들이 아마 실적 전망치가 높아질 가능성이 높다. 상품은 이렇게 찾아보시면 나옵니다. 지난해 8월 14일 날 NH 아문디 자산운용의 상품 이름은 필승코리아 증권투자신탁이라는 국내형 상품이었는데요. 일본 규제에 맞서서 우리나라 소재품 산업, 장비 산업 이렇게 소부장 산업을 육성하려고 만든 펀드였어요. 이게 무려 53% 수익률을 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이 타이거 BBIG K 뉴딜 ETF 상품, 이거 주식처럼 쉽게 사고 팔 수 있고 내가 10,000원 안 되는 돈으로 들어가서 한 주씩 한 주씩 사 모을 수 있으니까 큰 부담 없이 무슨 LG화학이나 SK이노베이션이나 셀트리온이나 이거 뭐 몇만 원씩 내가 투자해야 되는 이 좋은 기업들을 지수로 만들어서 내가 투자할 수 있게 만들었으니까 10,000원 안 되는 돈으로 한 주씩 한 주씩 그렇게 사 모으시면은 중장기적으로 이 문정부 안에서는 그래도 여러분께 큰 손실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주말 시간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랍니다. 방송 들어와서 시청해 주시고 이렇게 댓글도 남겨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